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이클레이를 소개하진 않고 제가 아이클레이 만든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엄청 많이도 만들었었는데요. 일단 초밥 종류를 한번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검정 색깔이 없어가지고 대신 초록 색깔로 연어 초밥을 만들었는데요. 그리고 이거는 <clears throat> 앞에는 노른 그거 흰자고 앞에 그건데요. 이거는 계란 초밥이고 이거는 우리 오빠가 대신 그거 만들어준 그거예요. 그 뭐지? 연어 초밥인데 그리고 이거는 알갱이, 그 노란 색깔 밥이 알갱이고요. 이게 새우예요. 그래서 초밥인데 이렇게 네 종류로 나누어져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마카롱을 만들었는데 처음에 마카롱 모르다가 사람들이 하길래 그걸 봤었고요. 사탕. 사탕 하니까 사탕 먹고 싶다. 제가 틀이 없고 이렇게 뭐 그런 거 없이 조각 케이크를 만들다 보니까 좀 못 만든 것 같네요. 그리고 야채 피자, 그리고 도너츠가 있는데 오늘은 이것들을 소개했었는데 다음에는 또 다른 거 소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.